秘密 비밀 竹久夢二。一体世の中になぜと聞かれて何となればと答えのできるようなことはごくつまらないことに違いない。机にも足が4本ある。犬にも足が4本ある。なぜ犬には歩けて机には歩けないか。こんなことに答えができたとて面白くも何ともない。원래 이 세상에서 왜? 라는 질문에 왜냐하면 하고 답할 수 있는 거라면 틀림없이 아주 시시한 것이다. 책상도 다리가 4개다. 개도 다리가 4개다. 왜 개는 걸을 수 있고 책상은 걸을 수 없을까? 이런 것에 답할 수 있다고 해도 아무런 재미가 없다. けれど、私はなぜに生まれたろうとそう聞いてごらんなさい。知っている人は言わないし、知らない人は答えはしない。それゆえに面白いのです。그러나 나는 왜 태어났을까? 라고 그렇게 물어보세요. 아는 사람은 말을 안 할 테고 모르는 사람은 답을 못한다. 그래서 재미있는 것입니다. 富士山が1万3000弱あろうとも、ナイアガラ瀑布が世界第一であろうとも、そんなことは少しも面白くない。私たちの知らぬことが世の中にはまだどんなにたくさんあることだろう。富士山に 13,000척이든 나이아가라 폭포가 세계에서 제일이든 그런 것은 조금도 재미가 없다. 우리가 모르는 것이 이 세상에는 아직도 얼마나 많은가. それからまたこの宇宙には世界の人たちが今までに知ったことよりももっともっとたくさんの知らないことがあるに違いない。けれどそれは土の世界のことである。그리고 아직도 우주에는 이 세계의 사람들이 지금까지 알게 된 것보다도 모르는 것이 틀림없이 더 많이 있다. 하지만 그것은 땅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裏若い少女たちの夢の国では、すべてが心から心へ話されるのである。なぜと聞かれて答えられるようなつまらないことは一つもないのである。
젊디 젊은 소녀들의 꿈나라에서는 모든 것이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진다. 왜? 라고 물어서 답할 수 있는 그런 시시한 것은 하나도 없다. すみさん、あなたはまあどうしたというのだろうね。これをご覧なさい。お正月の晴れ着の袖をこんなにシミだらけにしてさ。母様はお墨の小袖を畳みながら言うのでした。スミヤ、너는 도대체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걸 봐. 정초에 입을 설빔 소매를 이렇게 더럽혀 놓다니. 어머니는 오스미의 고소대 옷을 개면서 말했습니다. 母様はお母様である。お母様はおすみのような若い娘ではないのである。母様もかつては若い娘であった。しかし若い娘の頃のことは忘れてしまっていらっしゃる。それだもの、若い娘の心持ちがお分かりになるはずはなかった。어머니는 이제 어머님이다. 어머님은 오스미 같은 젊은 아가씨가 아니다. 어머니도 이전엔 젊은 아가씨였다. 그러나 젊은 아가씨였던 시절의 일은 잊어버리셨다. 그러니까 젊은 아가씨의 마음가짐을 아실 리가 없었다. ましておすみが人知れぬ涙を袖にこぼしたことをご存知のはずがない。涙とさえ言えば悲しく流れるとばかり世間では思っていらっしゃろうが、少女たちの夢の国では嬉しいにつけ悲しいにつけ悔しいにつけ懐かしいにつけ、わけもなくこぼれるのです。 하물며 오스미가 남모를 눈물로 소매를 적신 것을 아실 리가 없다. 눈물이라고 하면 슬피 흐른다고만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시겠지만 소녀들의 꿈나라에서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억울할 때도 그리울 때도 까닭 없이 흐르는 겁니다. どうしたというのという母様の問いに、なぜならばと答えられることはない。おすみは黙って微笑んでいた。어떻게 된 거야? 라는 어머니의 물음에 왜냐하면 하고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오스미는 말없이 미소 짓고 있었다.
何がおかしいの?何がおかしいのでもない。そんな時に黙って微笑んでいることが、夢の国をより美しく、より楽しいものにする掟であった。뭐가우스워? 무엇이 우스운 건 아니다. 그럴 때 말없이 미소 짓는 것이 꿈나라를 보다 아름답고 즐겁게 하는 관례였다. 微笑ほど安全な答えがどこにあろう。そうすることによって夢の国は少しも侵されず、知らずにただ裏若い少女だけが永遠に占領することができるのであった。미소만큼 안전한 답이 어디 있겠는가. 그렇게 함으로써 꿈나라는 조금도 침범당하지도 알려지지도 않고 그저 젊은 소녀만이 영원히 점령할 수가 있었다. あなたはいくつだとお思いだえ?ご立腹なさって母様はそうお聞きになる。あたしお正月が来たらこれだけよ。と言って指を折ってみせるのはわけもないことでした。너는 몇 살이라고 생각하니? 역정을 내시며 어머니는 그렇게 물으신다. 새해가 되면 난 요만큼이야. 라며 손가락을 꼽아 보이는 것은 별것도 아닌 일이었습니다. しかしそれは少女の夢の国の生活を美しくするにはあまりにつまらない方法でした。天津さえ追いやすい青春の日を数えるということは、夢の国ではせぬことなのでした。그러나 그건 소녀가 꿈나라의 생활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너무나도 하찮은 방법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늙기 쉬운 청춘의 나날을 센다고 하는 것은 꿈나라에서는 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今年からもう16なんだよ。母様の方がよく知っていらした。おすみは黙って微笑んでいた。夢の国ではすべてを秘密にすることであった。秘密、秘密、秘密ほど美しいものがどこにあろうぞ。올해부터 벌써 16이야. 어머니가 더 잘 알고 계셨다. 오스미는 말없이 웃고 있었다. 꿈나라에서는 모든 것이 비밀에 붙여진다. 비밀, 비밀, 비밀만큼 아름다운 것이 어디 있겠는가.
いつであったかおすみは学校の庭の鈴掛の木の根元に穴を掘って、そこへ S さんと A さんと3人で思い思いのものをお互いに秘密にして小箱へ入れて、誰にも知れぬように埋めておいた。언제였는지 오스미는 학교 정원의 플라타너스 밑동 부근에 구멍을 파고 거기에 S상하고 A상하고 셋이서 각자의 생각이 담긴 물건을 서로 비밀로 한 채 작은 상자에 넣어 아무도 모르게 묻어두었다. 小箱の中には S さんが何を入れておいたか、 A さんが何を秘したか、おすみも知らねば、またおすみが何を埋めたか、A さんも S さんも知らない。 작은 상자 안에는 S상이 무엇을 넣었는지, A상이 무엇을 숨겼는지 오스미도 모르고, 또 오스미가 무엇을 묻었는지 A상도 S상도 모른다. 毎日その木の根元へ行っては3人で微笑んでいた。何を笑ってるの？先生がそうお尋ねになった。 매일 그 나무 밑에 가서는 셋이서 미소 지으며 웃고 있었다. 왜 웃고 있어? 선생님이 그렇게 물으셨다. 夢の国の掟は先生さえも浮かされぬ。三人はただ微笑んでいた。答えをせぬ生徒を先生はぷんぷん大怒りになって言っておしまいなすった。三人はそれを見てまた笑っていた。 꿈나라의 관례는 선생님조차도 침범할 수 없다. 셋은 그저 미소 짓고 있었다. 대답하지 않는 학생에게 선생님은 뾰로통 화를 내곤 가버리셨다. 셋은 그걸 보고 또 웃고 있었다. ある時体操の先生がこの鈴掛の木の下で南極探検の話をなすった。世界の秘密は南極にありって先生はおっしゃるけれど、つい先生の足の下にも夢の国の秘密があることを先生はご存じなかった。 어느 날 체육 선생님이 이 플라타너스 아래에서 남극 탐험 이야기를 하셨다. 세계의 비밀은 남극에 있다고 선생님은 말씀하시지만 바로 선생님의 발밑에도 꿈나라의 비밀이 있는 것을 선생님은 알지 못하셨다.
少女の秘密はそればかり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赤い帯の間にも、手帳の中にも、黒い瞳の中にも、指輪の中にも、または視線の間にさえも、世間の人には読むことのできぬ秘密があるのです。소녀의 비밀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빨간 띠 사이에도, 수첩 속에도, 검은 눈동자 속에도, 반지 속에도, 또 시선에조차도 세간 사람들이 읽을 수 없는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また夢の国の少女たちは、花の散るのにも、小鳥の鳴くのにも、水の流れるのにも、人間が馬のように笑うのにも、先生が猿のようにお怒り遊ばすのにも、それぞれ秘密を見出すことができるのです。또 꿈나라의 소녀들은 꽃이 지는 것에서도, 작은 새가 우는 것에서도, 물이 흐르는 것에서도, 인간이 말처럼 웃는 것에서도, 선생님이 원숭이처럼 화를 내시는 것에서도 각각 비밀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また、雨の日に傘をかぶって釣りをする人がキノコに見えたり、桜の花が蝶に見え、障子の影が鳥に見え、柳を弾けば夜が悲しく、子安貝を耳にすれば竜宮の歌も聞こえまする。 또, 비 오는 날 삭가 쓰고 낚시하는 사람이 버섯 같아 보이고, 벚꽃잎이 나비 같아 보이고, 장지문에 비친 그림자가 새 같아 보인다. 버들가지를 당기면 세상이 슬프고, 소라 껍데기를 귀에 대면 용궁의 노래도 들립니다. それをなぜと聞く人は山門に入るを許さず、法度の道を犯すというもの。夢の国には縁もゆかりもない人です。그걸 왜냐고 묻는 사람은 조용한 절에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금기의 길을 범한 것이 된다. 꿈나라와는 아무런 인연이 없는 사람입니다. 強いても夢の国の少女をお知りになりたいならば、くれぐれもなぜとは聞かないで、リンゴは木の実ですかとお尋ねくださいまし。 억지로라도 꿈나라의 소녀를 알고 싶다면 부디 왜라고는 묻지 말고 사과는 나무 열매인가요? 라고 물어봐 주세요.
そうすれば、ええ、と答えるかもしれませぬ。いいえ、と答えるかもしれません。そのどちらを答えられても、あなたは失望なすってはいけないのです。 그러면 네 하고 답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하고 답할지도 모릅니다. 그 어느 쪽을 답하더라도 당신은 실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しからば、この王は何界に属するやとお尋ねになったアルフレッド王に、神の界に属しますと答えた少女は賢いのです。それは学校の生徒であったからです。 그렇다면 이 왕은 어느 세계에 속하는가? 라고 물으신 알프레드 왕에게 신의 세계에 속합니다. 라고 답한 소녀는 현명한 겁니다. 그건 학교 학생이었기 때문입니다. 夢の国の少女はただ嬉しくて泣いたことでしょう。あるいは黙って微笑んだことでしょう。例えばあの山彦です。こちらから尋ねたことを答えるばかりで、かつて自分から言ったことはないのです。 꿈나라의 소녀는 그냥 기뻐서 울었겠지요. 혹은 말없이 미소 지었을 겁니다. 예를 들면 그 메아리도 그렇습니다. 이쪽에서 물은 것을 답할 뿐 한 번도 자기가 말한 적은 없습니다. ギリシャから以来、美しい乙女には言うことは禁じられているのです。あのニンフの娘エコーも夢の国の少女の一人だったのです。 그리스 신화 이래 아름다운 아가씨에게는 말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 님프의 딸 에코도 꿈나라 소녀의 한 명이었던 겁니다. ある日のこと、ジュノーの夫がエコーのもとへ行っているのを知って行ってみると、エコーは用もないいろいろのことをおしゃべりして、ジュノーの夫を引き止めていたのです。 어느 날의 일, 준호의 남편이 에코에게 가 있는 것을 알고 가보니 에코는 볼일도 없는 여러 쓸데없는 수다를 떨며 준호의 남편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ジュノは大層怒って、それからというものはエコーに答えることだけしかものを言うことを許さなかった。 준호는 몹시 노하여 그 후로는 에코에게 답하는 것 외에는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それから後のある日のこと。エコーの好きな少年がエコーのもとを訪ねてくれた。エコーは嬉しいことを禁じられている今は、一言も言うことはできなかった。それで黙って微笑んでいた。그러고 나서 어느 날의 일, 에코가 좋아하는 소년이 에코를 찾아와 주었다. 에코는 기쁨을 금지당한 지금은 한마디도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말없이 미소만 짓고 있었다. 哀れな少年は怒って行ってしまった。エコーは泣いていた。この物語は誰でも知っている話だが、少女の夢の国はこうして昔から誰にも知られず来たのです。 불쌍한 소년은 화가 나서 가버렸다. 에코는 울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누구나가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소녀의 꿈나라는 이렇게 옛날부터 아무도 모르게 이어져 온 것입니다.